네, 안녕하세요. 삼육오 플러스 치과에서 보존과 진료를 맡고 있는 보존과 전문의 최주영입니다.
So hit me. So hit me.
네, 보존과는 충치로 인해서 손상된 치아를 레진이나 인레이, 크라운 같은 치료를 통해서 심미적, 기능적으로 회복하는 가장 기본적인 치과 치료를 수행하는 과입니다. 또 신경치료를 통해서 어, 환자분들의 통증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매력을 느껴서 보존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과의 의사소통에 가장 중점을 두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파악해서 가장 효과적인 치료 계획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레지던트 때 왼쪽 아래 어금니의 앞쪽 뿌리가 부러져서 오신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환자분은 다른 치과에서 발치 후 임플란트를 권유받으셨지만 어, 그 치아를 살리기를 간절히 희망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 치아에 부러진 앞쪽 뿌리를 자르고 크라운을 씌운 뒤 앞에 치아에 인레이와 연결하는 조금은 특이한 브릿지 치료를 통해서 치아를 유지시켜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이지는 않은 치료였지만 환자분은 치아를 보존시켜서 매우 만족하셨고 저 역시도 보람을 느낀 진료였습니다. 네, 제 진료 철학은 환자분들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치과의사가 되는 것입니다. 정확한 진단과 아프지 않은 치료로 환자분들이 치료 후 웃으며 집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진료하겠습니다.